안녕하세요. 오프더그리드입니다. 오늘은 까뮈의 시지프 신화에 대해 짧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요즘 시지프스라는 말이 많이 들립니다. 첫 영상에서 저는 저를 시지포스 청년이라 말했죠. 시지포스, 시지프스, 시지프 다 같은 인물입니다. 그리스 신화 속에 굵직한 한 단락을 맡고 있는 인물이죠. 저는 삶에 대해 굉장히 진지했습니다. 그래서 철학과에 진학하기도 했었죠. 제가 느끼는 삶의 무게가 남들과는 조금 달랐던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생각이 너무나 많았고 사람들과의 복잡한 관계 속에 항상 놓여 있었습니다. 삶을 가볍게 한다는 것이 너무나 어려웠지만 지금은 그것을 어느 정도 이뤄냈습니다. 삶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가지게 되면서 말이죠. 삶을 무엇이라 똑부러지게 정의할 순 없습니다. 정의를 한다는 것은 결국 하나의 프레임을 씌우는 것에 불과한데 언제나 그 프레임 바깥에는 담기지 못한 무언가가 존재합니다. 심지어 삶은 이 차원 프레임 속에 담기지 못하는 삼 차원의 입체적인 무엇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몇몇 작가들의 작품 중 삶에 대한 제 관점을 크게 바꾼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작가 셋을 꼽으라면 헤르만 헤세, 밀란 쿤데라, 그리고 알베르 까뮈 정도입니다. 오늘은 바로 마지막 인물 까뮈의 시지프 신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시지프 신화에는 시지프스에 대한 까뮈의 생각이 담겨 있습니다. 시지프스는 신들을 기망하여 영원한 벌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높은 산 정상으로 영원히 바위를 굴려 올리는 것입니다. 시지프스는 힘겹게 산 정상으로 바위를 밀어 올립니다. 그 바위는 산 정상에 닿자마자 가장 아래로 중력이 더 이상 작용하지 못하는 지점까지 굴러 떨어집니다. 아주 절망스러운 일이죠. 하지만 시지프스도 과연 그랬을까요? 까뮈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시지프스는 바위를 밀어올리는 힘겨운 고통 끝에 저 아래로 굴러떨어진 바위를 힐끗 한번 쳐다봅니다. 그리고 산 비탈을 타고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아주 씩씩한 발걸음으로 내려갑니다. 아무리 해도 끝장을 볼 수 없는 고통의 반복이 다시 있을 것을 알지만 삶을 경멸하거나 희망하거나 하지 않으며 그것에 대한 어떠한 가치도 부여하지 않습니다. 다시 시지프스는 일어섭니다. 무거운 바위를 다시 산 정상으로 미친 듯이 밀어올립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까뮈는 우리의 삶이 바로 시지프스가 받은 벌과 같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고통의 무한한 반복, 짧게 부조리라 말합니다. 우리를 부조리한 인간, 불어로는 l'homme absurde라 칭합니다. 부조리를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그것이 바로 이 책에서 까뮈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입니다. 까뮈는 우리의 삶, 아까 전에 말한 바로 극복되지 않는 비극적인 운명을 의식으로 받아들이고 체험해야 한다고 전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단순히 견뎌내는 차원을 뛰어넘어 신이 내린 그 운명을 고통과의 투쟁을 통해 자신의 의지로 탈바꿈하라 말합니다. 신은 우리에게 혹독한 삶의 비극을 던져주었지만 그것이 우리의 의지에 의한 삶이 된다면 우리는 그 벌을 내린 신의 의지보다 한 차원 강해진다 말합니다. 구 개월 전의 저는 제가 가지고 있던 악기를 팔아서 생계를 유지해야 했습니다. 벌어두었던 천삼백만 원 정도의 돈은 육 개월 만에 사라졌습니다. 자본주의라는 신은 우리를 이런 비극적인 상황으로 계속해서 몰아갑니다. 여기서 삶을 비관하며 안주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나의 운명이라면 저는 그것을 반드시 나의 의지에 의한 것으로 만들어야 했습니다. 구 개월 전 통장 잔고에 팔백 원이 남았을 때 저는 다시 시지프스처럼 일어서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감정을 배제하고 다시 힘겹게 바위를 밀어올리기로 결심했습니다. 바위가 다시 굴러떨어진다 해도 저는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저의 의지에 의한 삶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나지막한 산으로 바위를 굴려올리지 않습니다. 산 정상이 까마득히 보이지 않는 거대한 산으로 바위를 힘겹게 올리려 합니다. 운명의 수레바퀴에 의해 달리는 자신을 원하십니까? 아니면 그 수레바퀴를 굴리고 있는 자신을 원하십니까? 한 끗의 생각이 자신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지프 신화의 한 구절을 들려드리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화가 비극적인 것은 주인공의 의식이 깨어있기 때문이다. 만약 한 걸음 한 걸음 옮길 때마다 성공의 희망이 그를 떠받쳐 준다면 무엇 때문에 그가 고통스러워 하겠는가? 무력하고도 반항적인 시지프는 그의 비참한 조건의 전모를 알고 있다. 그가 산에서 내려올 때 생각하는 것은 바로 이 조건이다. 아마도 그에게 고뇌를 안겨주는 통찰이 동시에 그의 승리를 완성시킬 것이다. 멸시로 응수하여 극복되지 않는 운명이란 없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소중한 댓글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